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하나님은 죄는 용서받아도 흔적은 남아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원래 주셨던 하나님이 친필로 쓰고 하나님이 돌판을 만들어 십계명을 주었는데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이 두 돌판이 깨었습니다. 박살이 나고 났던 이 두 돌판 때문에 하나님과 백성과 모세와의 관계가 서먹하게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도 살아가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기분 좋을 때도 있고 서먹서먹할 때도 있고 누가 와서 말을 먼저 걸어주면 좋겠다라고 싶은데 말을 걸지 아니하면 그 일 때문에 오래오래 갑니다. 근데 오래오래 가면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꾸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모세와 이스라엘의 관계 속에서도 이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서먹서먹하고 오래오래 갈 수 있는 사건인데 이 사건을 미리 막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오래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먼저 말했습니다. 네가 깨어버렸던 그 돌판을 본대로 똑같이 만들어 온다. 본대로. 그리고 하루를 넘기지 말아라. 하루 안에 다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준비해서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오너라. 그리고 부탁했던 말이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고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말게 하고 짐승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라. 너 혼자만 올라오너라, 이 말입니다. 혼자만 올라오너라. 이 죄는 하나님이 용서는 해 주시지만 그 흔적은 뒤에도 보니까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모세도 인간인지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서먹서먹하고 백성들을 인도해 가려고 하니 자꾸 눈에 보여지는 게 뭐가 보여집니까? 금송아지가 자꾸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거 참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남의 이야기, 좋은 이야기 들으면 잘 잊어버리지만 남의 얘기를 좀 신비스럽고 이상하고 욕하고 뭐 이런 죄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그게 마음에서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 보면 저놈은 저것이 있지, 저것이 있지, 뭐 이런 얘기만 자꾸 생각나면 얼마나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올려서 내가 다시 네가 썼던 그 돌판에 언약의 관계를 맺게 하겠다. 처음의 관계는 하나님이 언약의 관계를 잘 맺었지만 금송아지 때문에 두 돌판이 깨어졌어요. 깨어졌다고 하는 것은 언약의 파괴가 된 겁니다. 언약 파괴. 하나님과의 약속의 이 언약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졌기 때문에 두 번째로 이 다시 내가 너와 언약을 맺겠다. 언약 체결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돌판의 둘을 처음같이 잘 깎아서 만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두 돌판을 손에 들고 하나님이 명령하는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 과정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어요. 그러다가 오 절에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임재했습니다. 강림했습니다. 강림. 하나님이 내려오셨어요. 내려오셔서 어떻게 하셨느냐? 구름과 함께, 그리고 산의 불 가운데, 어떨 때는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천사들의 나팔 소리와 번개와 이런 것으로 하나님이 확 나타나셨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니까 내가 여호와다. 육 절에 내가 여호와다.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누가 만들었느냐? 우리 하나님은 만든 자가, 만든 자가 없고 스스로 계신 자다. 그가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 앞에 지나시면서 하나님이 선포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을 우리는 주의롭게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선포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선포입니다.
야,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아, 이러면 안 되겠지. 너희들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따라오겠어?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일방적인 선포입니다. 목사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백성들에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성도들에게 당신들에게 어떤 말씀이 필요합니까? 왜 이런 것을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뭡니까? 일방적인 선포입니다. 선포이지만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성령의 감동이 있는 성도들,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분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누가 함께 나눕니까? 함께 동질, 성령이 똑같기 때문에 목사 안에 있는 성령이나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님이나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말씀에 내 자신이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기분이 좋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오늘 모세도 하나님부터 선, 선언을 받았습니다. 뭘 받았느냐 하면, 자, 육 절을 한번 봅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누구다? 하나님이다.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한마디만 말하지 아니하고 앞에 보니까 엄청나게 붙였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크고 진노는 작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일이 시작되어지기 전에 모세도 뭘 준비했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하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뭡니까? 두 돌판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향하여 돌판을 만들라고 할 때 그거 게으르게 하지 않았습니다. 밤새도록 준비했을 겁니다. 한 번 닦고 두 번 닦고 그리고 자도 지어보고 요렇게 저렇게 만들어서 이 두 돌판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아침이 오기를 얼마나 기다렸겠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주일을 기다리는 마음이 모세가 두 돌판을 만들어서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보여지기 위하여 올라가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만 아이고 하나님 달랑 와서 있는 게 아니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고 해서 여러분 주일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목사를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하셔서 내 영혼이 소생하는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럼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여러분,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는 받지만 그 흔적은 남아있습니다. 얼마까지? 삼, 사대까지. 최소한 아버지의 죄악이 삼, 사대까지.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수천 대에 이르는 복이에요. 여러분, 삼, 사대의 죄를 받겠습니까? 아니면 수천 대의 은혜를 받겠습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짧은 시간이지만 이 삼, 사대는 백 년의 세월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백 년의 세월이지만은 수천 대는 여러분 거기에 곱하기를 얼마나 해야 되지 않습니까? 천 년의 세월, 삼천 년의 세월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배 이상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 약속을 오늘 하나님과 모세와의 언약의 관계를 맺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가 주님께 은혜를 입었거든 주는 우리와 동행해 주십시오. 우리 백성이 목이 뻣뻣한 백성입니다. 우리의 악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 주십시오. 자, 이제 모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껄끄러웠던 그 관계가 뭐예요? 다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앞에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너희들과 함께 절대로 가지 않겠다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너희들 앞장서 가지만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 왜? 너희들이 나 대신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내가 질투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과 가다가 길에 가다가 광야에 가다가 너희들을 진멸할까 두렵다. 그래서 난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생명을 걸고 내 생명책에 이름을 지워버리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그 기도의 말로 하나님의 마음이 녹아내렸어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주여 우리와 동행해 주십시오. 우리 백성은 진짜 목이 뻣뻣하고 교만한 백성들이 아닙니까? 우리의 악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기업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기업은 하나님이 주셨던 신령한 기업입니다. 예수 믿는 백성들에게 부모가 예수 믿으면 자녀가 그대로 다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다 믿으면 얼마나 좋아요. 믿는 자녀도 있고 믿지 않는 자녀도 있습니다. 그러면 평생토록 부모는 그 자식이 뭐 되도록, 주님의 기업이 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그 자식이 부모님이 소천하시기 전에 돌아옵니다. 기도를 먹고 자랐던 자식은 가출은 할 줄 알지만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계실 때 돌아오면 좋은데 꼭 무덤 앞에 엉 울면서 돌아오고 그때는 늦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도 부모님은 그만큼 기도했으면 부모님 보는 앞에서 돌아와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죄는 용서받지만 흔적은 남아있다. 우리는 파기된 언약을 하나님이 다시 만들라고 회복시켜 주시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서로 마음이 잘 동행했습니다. 여기에 동행이라고 하는 이 말은 목적이 같아야 되고 목표도 같아야 되고 걸어가고 뛰어가더라도 마음이 동일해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제 모세와 하나님이 동행하고 모세와 백성이 동행하면서 이 또 언약의 관계를 쫙 설명해 주는 것이 십 절 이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주셨던 이 은혜 내 마음에 기억하면서 오늘 또 한 주간 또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 안에 사는 우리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고, 첫 번째 하나님이 두 돌판을 만들어 왔지만 그러나 이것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의 관계가 박살이 났는데, 이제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시고 모세를 불러올려 똑같은 돌판을 만들어 오라고 하시고 친필로 써주실 것을 믿고 모세는 그것을 가지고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화해가 되어지고 모세는 또 백성들에게 선포되어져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이때에 우리들도 늘 준비하여 주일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이 아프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태풍은 일 년에 한두 번 우리에게 오지만 우리에게 맑은 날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힘들고 어렵고 태풍 같은 날들이 우리에게 온달지라도 긴 세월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갈릴리 바다를 풍랑으로 말씀으로 잔잔케 하셨던 주님, 이 땅의 코로나도 잠잠하게 하시고 성도들의 아픔과 고통도 잠잠하게 하사 다시 부흥하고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보살펴 주셔사오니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농토에서나 가축에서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의 몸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도 건강 주시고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재활 치료할 때마다 주께서 주시는 권능의 힘이 있게 하시고 남편을 돌보며 간호할 때에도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이 아프지 않도록 성령께서 막아주시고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자도 있습니다. 두려운 마음 빼앗아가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마음이 임하게 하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 안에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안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